작년 한 해 동안 참 많은, 올 한 해 동안 많은 일들이 있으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수술도 하시고, 어떤 분들은 당 때문에 몸이 좀 굉장히 아프신 분도 있으셨고, 또 어떤 분들은 기업이 어려워지신 분들도 있었고, 또 어떤 분들은 여러 가지 관계로 인해서 힘든 때도 있었지만, 오늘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에 나오신 그 믿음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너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눈물도 많이 흘렸지만 그래도 하나님 따라가는 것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꼭 붙들고 오늘까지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로 지키는데 오늘 말씀은 초막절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오늘 우리가 지키는 이 추수감사절과 똑같은 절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초막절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감사를 할까? 딱 두 가지만 우리가 오늘 기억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억하라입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죠. 기억하라. 뭘 기억해야 될까요? 예. 우리가 Thanksgiving 하면 오늘 돌아오는 목요일 날 빨간 날입니다. 여러분 기쁘시죠? 가게도 쉬고 직장도 쉬고 학생들은 지난 금요일부터 쉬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신나서 휴가 갈 계획을 세우는 그런 절기인데 여러분 Thanksgiving 새벽에 아무도 일을 안 가시니까 기쁜 마음으로 새벽기도 다 나와가지고 <laughs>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 Thanksgiving은요, 빨간 날은 휴가를 내서 놀러 가자, 쉬자, 이런 날이 아닙니다. 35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지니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쉬라는 말인데 뭐 하면서 쉬어라? 교회 와서 쉬래요. 초막절은 그냥 노는 날이 아니고 교회 와서 쉬는 날입니다.
그래서 성회에 모여라 라고 하는 말씀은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그게 추수감사절입니다. 이번 여러분이 오늘부터 시작해서 다음 주일까지 일주일 동안 쉬는 목적이 있는데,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동안 인도해 주셨나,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또 앞으로 내년 추수감사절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해 주실까, 그 하나님을 생각하는 절기가 추수감사절입니다. 초막절이라고 하는 말은요, 텐트 그런 말입니다. 텐트. 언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텐트를 치고 살았느냐면요, 광야를 지나갈 때 텐트를 치고 매일 움직일 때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신 것을 기억했습니다. 낮에는 불기둥으로, 밤에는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먹을 것이 없을 때 우리에게 먹을 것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고, 우리의 옷과 신발이 닳지 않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닳지 않았어요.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제가 뉴욕에 살 때요, 장로님 한 분하고, 이제 은퇴하신 장로님인데, 그분하고 둘이 이제 심방을 가던 길이었어요. 심방을 가다 보니까 이제 맥도날드에 들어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시켜가지고 둘이 이제 앉았는데, 시간이 좀 오후로 지나가다 보니까 장로님께서 굉장히 시장하셨던 것 같아요. 나오자마자 장로님이 햄버거를 열고 딱 하고 햄버거를 한 입 물었어요. 그리고 났는데 금방 아차, 기도 안 했구나, 그 생각이 나셨나 봐요. 그래서 두 번째 씹기 전에 입에 있던 걸 뱉으면서, 아이고 목사님 죄송합니다. 이 늙은 장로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도 잊어버리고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이 정도면 잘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기억도 못하고 그냥 계속 씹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을 기억하는 절기가 Thanksgiving. 우리들은요, 세상 걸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산호세에 살아가면서 만약에 세상의 물질이 기준이라면 그러면 우리보다 수백 배, 수천 배 잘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축복받은 사람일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늘까지 우리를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화려하고 풍요로운 도시 속에 물질이 기준이 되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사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세상에 풍요로운 것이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인생에 살아갈 의미와 인생을 살아갈 힘을 주신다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걸 기억하는 게 Thanksgiving이에요. 누가복음에 가면은요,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 10명을 고쳐준 얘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다 잘 아시죠? 10명이 고침받고 예수님이 제사장한테 가서 보여주어라 그렇게 하니까 다 갔는데, 그런데 한 명이 돌아왔어요. 한 명이 돌아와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17장 17절 18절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여러분, 감사하는 믿음은요, 하나님이 나에게 해주신 것이 굉장히 풍요롭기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니고요, 내가 어떤 환경 속에 있든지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이끌어 주신다는 것에 대해서 기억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선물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 인생을 인도해 주신다는 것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10명이 다 병이 낫는 선물을 받았지만 우리를 낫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했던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었던 거예요. 감사는 단순히 우리의 마음에서 thank you, 내가 원하던 것을 받았으니까 thank you, 그것을 넘어서서 주님을 기억하는 것이 추수감사절이에요. 우리는요, 어릴 때부터 감사의 조건이 채워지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자라났습니다. 말을 못할 때도 엄마한테 밥 달라고 울면 그게 채워지면 행복하고 감사해서 밥 먹고 잠을 잤습니다. 이게 우리들이에요. 그렇게 자랐어요, 우리는. 그래서 우리가 원하던 조건이 채워지고 내가 원하던 걸 얻었을 때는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은 병이 치료되는 그 놀라운 기적이 누가 해주셨는지를 기억하고 돌아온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감사하기 위해서 도를 닦는 사람처럼 초월해서 살아가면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돈이 없어도, 우리가 환경이 어려워도 내가 기뻐하는 그 경지에 가도록 매일 마인드 컨트롤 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내가 어려운 환경에서도 기도를 열심히 해가지고 내 입술에서 감사가 나오게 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어느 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감사하게 될 것이다. 그것이 아닙니다. 다 맞는 얘기지만 사마리아 사람이 와서 감사하는 모습을 보면 어떤 때 감사할 수 있는지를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사마리아 사람은요, 예수님 앞에 돌아와서 그 발밑에 엎드렸다고 말씀을 하세요. 엎드린다고 하는 얘기는요, 절대적으로 경배한다는 얘기예요. 내 온 마음으로 이분에게 순종합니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가 오늘 이 시대에 살아가면서요, 자기가 원하는 걸 채워주기를 바라면서 교회에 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분명히 채워주십니다. 이런 점에서 니체라고 하는 사람은요, 신은 죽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 신은 죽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냐면, 무조건 신이 죽었다 얘기한 게 아니라 우리의 바라는 것만 채워주는 그 하나님이라면 그 하나님은 죽었다는 거예요. 우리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사마리아 사람은요, 자기가 바짝 엎드려서 그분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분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분으로 내 인생의 주인으로 생각하고 기억하고 그 앞에 엎드렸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감사절 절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뭐냐면요, 감사해야 됩니다. 같이 해보시죠. 감사하라. 오늘 두 가지만 기억하고 가십시오. 첫 번째는 기억하라. 두 번째는 감사하라. 40절에 보면은요, 이 초막절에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어로는 rejoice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을 기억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하는 절기. 40년의 세월을 지나오면서 광야의 시간 동안 우리들이 방황하지 않고 굶어 죽지 않고 우리가 잘 살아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하고 즐기는 그런 절기가 추수감사절입니다. 그런데 그 감사는요, 받은 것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오늘까지 이끌어 주셨다는 것 때문에 하는 감사입니다. 그런데 이 초막절 마지막 날 무슨 일을 하느냐 하면 제사장들이 물을 길어와서 제단에다가 물을 붓고 그때부터 이제 제사를 시작하는 겁니다. 초막절 첫날. 그런데 이 대제사장이 어디서부터 물을 길어왔냐면 실로암이라는 데서 물을 길어왔어요.
근데 이 실로암이라는 데는 흐르는 물이 있는 곳이 이 실로암입니다. 그런데 이 실로암은 어디서 그 물줄기가 오느냐면 성 바깥에 있는 기혼샘이라고 하는 곳에서부터 터널을 뚫어가지고 실로암 못에 그 물이 들어온 거예요. 근데 언제 이 공사를 했냐면 히스기야 왕이 산헤립이라고 하는 사람이 쳐들어왔을 때 성을 포위하면 성 안에서 물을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성 밖에 있는 기혼샘, 샘이 솟는 데서부터 터널을 뚫었어요. 그래서 530여 미터를 뚫었어요. 그래가지고 성 안에 있는 실로암까지 그걸 연결했어요. 그래서 성이 완전히 포위됐는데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 샘에서 물을 길어다가 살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샘에서 대제사장이 물을 길어서 제단에 붓고 나팔을 불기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40년 동안의 광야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나팔을 불기 시작하면서 호산나 호산나 찬송하기 시작하면서 초막절 절기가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은 그냥 우리가 쉬는 절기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지키는 절기가 추수감사절입니다. 이사야 12장 2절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목마르게 살아갈 때 그 목마른 마음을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7장 37절 38절은요, 예수님께서 이 똑같은 초막절 절기에 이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여러분, 이 생수라는 거는요, 내가 죽음으로 가던 길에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생수가 흘러넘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 귀한 찬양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늘 부르는 찬양인데 이런 찬양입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불러주시면 좋겠는데 영로가 찬양 좀 한번 가사를 좀 띄워줘 보세요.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 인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이런 감사입니다. 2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우리 계권사님 반주해 주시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이 찬양 3절까지인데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면서 찬송해 보시겠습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측량 못할 은혜 감사, 크신 사랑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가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아멘. 추수감사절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그런데 이 감사절을 지킬 때 딱 한 가지를 더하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16장 16절, 신명기 16장 16절 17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모든 남자는 한 해에 세 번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택하신 곳으로 가서 주님을 뵈어야 합니다. 그러나 빈손으로 주님을 뵈러 가서는 안 됩니다. 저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에 따라서 그 힘대로 예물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 예배에 나올 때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빈손으로 나오지 않고 오늘 38절에도 예물을 준비해서 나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돈이 그냥 1불짜리 지폐입니까? 여러분, 주머니에 있는 지금 5불짜리, 20불짜리가 그냥 종이입니까? 여러분, 주머니에 있는 그 돈은 우리의 땀과 희생입니다. 우리의 눈물입니다. 어떤 때는 우리의 아픔과 고통입니다. 일불이 내 손에 들어오기 위해서 어떤 때는 우리가 아파하고 어떤 때는 참고 견디면서 올 1년 동안 여러분이 지나오셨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 예물을 드리는 것은 그냥 내가 있는 것 중에 종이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땀과 여러분의 눈물과 여러분의 기도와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예물을 드리든지 하나님을 기억하고 여러분이 예물을 준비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거룩한 예물입니다. 우리가 그냥 지폐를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올 한 해 동안 내가 이렇게 고통 가운데, 어떤 때는 눈물 가운데, 아픔 가운데, 어떤 때는 자식도 내팽개치고 살아왔던, 그리고 벌었던 내 마음의 모든 정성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 때문에 그것은 하나님 앞에 값진 예물입니다. 그 예물을 드릴 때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정성을 올려드리는 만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올 한 해를 이끌어 주신 것을 기억하십시오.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산호세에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늘 주님 안에서 구원의 은혜와 감사가 넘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한 해를 돌아보며 저희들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오늘 추수감사절 예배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살아갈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을 꼭 기억하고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들의 입술에 늘 감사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어떤 때는 힘들고 어려운 환경을 지나올 때도 있었지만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손을 꼭 붙들고 오늘까지 살아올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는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늘의 복으로 이 땅의 복으로 풍성히 갚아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몸이 지쳐 쓰러지며 때로는 우리가 자녀들을 제대로 돌볼 틈도 없이 때로는 우리가 몸이 아픈 가운데서도 세상 가운데 물질을 벌기 위해서 한 해 동안 수고하고 애써왔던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물로 우리의 감사를 올려드릴 때에 주님 그 눈물과 기도를 아시고 그 마음을 위로하시며 하늘의 축복으로 풍성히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